야! 니 청소 안 하나! 했다. 제가 매번 룸메들한테 듣는 말이에요. 제가 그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는데 먼지 한 줌, 머리카락 한 줌 진짜 그렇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그랩코로 완벽하게 청소를 했어요. 먼지? 그랩! 머리카락? 그랩! 그랩! 그랩하고 그랩코는 뭐든지 완벽하게 청소를 해줘요. 바로 이 강력한 접착력 때문인데요. 이 강력한 접착력이요, 제가 어떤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의자인 줄 아셨죠? 저도 이 그랩코 휴지통 의자인 줄 알고 앉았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는 제가 공기청정기 위에 앉는 줄 알았대요. 근데 그 말도 진짜 맞는 게 뭐냐면, 그 왜 있잖아요. 그 집안에 쾌쾌한 그 쓰레기 냄새, 그거를 얘가 잡아줘요. 어떻게 잡아주냐면요. 오, 네, 엉덩이 터치를 한 번에 열렸어요. <laughs> 나이스. 자, 위아래로 실리콘 패킹이 정교하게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안쪽으로는 압착 스프링이 꽉 조여주니까 쓰레기를 이렇게 버려도 바로 문을 닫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 잠금 시스템, 가볍게 살짝만 돌려주시면 정말 쓰레기 냄새가 새어나올 틈이 없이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러니까 냄새가 안 나죠. 이러니까 저희 언니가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일단 이 그랩코 휴지통 보시면 튼튼하잖아요. 그리고 예쁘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냄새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해줘요. 쾌적한 휴지통. 요물입니다. 요물. <laughs> 대박이에요. 얼른 들고 가세요.
제가 오늘 먼저 <laughs> 저희 주인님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쿠입니다. 이쿠! 와! 너무 귀엽죠? 제가 너무 이렇게 귀엽고 예쁜데 아시잖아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 털이 정말 많이 빠집니다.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그랩코 테이프 클리너입니다. 자, 보시면 스트라이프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이 선이요, 스트라이프 굴곡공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지면과의 어떤 그 이격을 만들어줍니다. 이 이격이 오히려 이 이물질부터 시작해서 막 두꺼운 것까지 다 잡아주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아까 <laughs> 우리 이쿠 안 왔잖아요. 털이 어마무시하죠. 이게요, 보세요. 보통 같으면은 또 한 방향으로만 올려야 돼요. 근데 이거는 양방향이 가능합니다.
어, 이 집 분위기 진짜 너무 좋고 깔끔하네. 공기청정기 때문이구나. 예쁘다. 어, <laughs> 여러분 놀라셨나요? 이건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주입니다. 저 처음 얘 봤을 때 그냥 공기청정기인 줄 알았어요. 냄새가 전혀 안 나거든요. 휴지통인데 톡 하고 열었을 때 이 실리콘 패킹이 막아주고 안에 이너 캡이 또 한 번 막아줘요. 근데 톡톡톡 소취가루까지 있네요. 아, 이러니까 깔끔하지. 근데 저는요, 사실 얘 그냥 예뻐서 좋아요. 집안에 딱 있으면 그냥 깔끔하게 집안 분위기가 살아나는 그런 느낌? 우리 집안에 있는 건 일단 예쁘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소연입니다. 제가 이 가담따 밀대걸레 정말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혼율이 낮아집니다. <laughs> 아니, 제가 결혼한 지 한 육 개월 정도가 됐는데 부부싸움은요, 의외로 큰 거 가지고는 잘 안 싸워요. 정말 사소한 거. 너무너무 사소해서 어디다 말도 못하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걸로 싸우는데 특히 청소. 여보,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나 봐. 제 얘기예요. 제가 정말 청소 때문에 많이 싸우는데 저희 남편이 이 가담따 밀대걸레 사놓고서는 어우, 청소를 너무 잘합니다. 왜? 쉬워졌으니까. 그냥 이렇게 청소하시고요. 다시 넣으시면 청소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양은준입니다. 여러분, 이 씨케이 언더웨어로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한번 끌어올려보면 어떨까요? 남자들은 팬티를 사러 아울렛에 가면 구석에 이렇게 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가서 뭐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막 이런 식으로 바구니에 넣어서 구매하진 않으셨나요? 혹은 홈쇼핑에서 열 장에 얼마, 스무 장에 얼마 이런 식으로 대량 구매하진 않으셨나요? 현명하십니다. 전 정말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 딱 한 장만 이 씨케이 언더웨어를 섞어보는 건 어떨까요? 사실 씨케이 언더웨어 좋다는 거는 이미 모든 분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얘는 블랙 라인이라고 해서 가장 좋은 라인입니다. 어, 내가 오늘 회사에서 정말 중요한 프리젠테이션이 있다, 혹은 나 끝나고 소개팅이 있다, 이런 날은 바로 이 씨케이 팬티를 입고 자신감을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이슬기입니다. 네, 오늘은요, 집들이 선물로 너무나 좋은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에 제가 친한 언니 집에 놀러를 갔는데요. 그날따라 유난히 배가 아픈 거예요. 화장실에 달려갔죠. 시원하게 이제 볼일을 보고 휴지를 처리해야 되는데 휴지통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선택은 변기에 처리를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물이 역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집이 아닌데. 갑자기 저는 지옥이죠. 만약에 그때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이 있었다면 저는 그런 선택 절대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고요? 냄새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해줍니다. 사중으로 밀폐돼 있는데 이 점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이 휴지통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요. 보시면요. 이렇게 아래에서 얼마만큼 휴지가 찼는지도 볼 수 있고 바로 커팅을 해서 묶어서 버릴 수 있다는 거. 손에 이물질이 묻지 않잖아요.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 여러분과 저렴한 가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쓰레기 악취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입니다. 이 쓰레기통에 쓰레기를 넣으면 사중으로 냄새를 막아줍니다. 일 단계 top door 실리콘 패킹, 이 단계 속뚜껑 실리콘 패킹, 삼 단계 안에 있는 락 시스템, 사 단계 압착 스프링이 냄새가 올라오려는 걸, 막 악취들이 퍼져나가려는 걸 꽉 잡아줍니다. 나갈 틈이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그런데 엄청 강력한 악취가 있을 때, 그럴 때 어떻게 하냐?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 쓰레기를 다시 넣으면 이 뒤쪽에서 소취가루가, 마법의 가루가, 악취를 없애주는 그 가루가 적당량 뿌려집니다. 그러면 쓰레기 악취들이 어, 내 악취가 사라져버려 어, 어, 하면서 다 사라져버려요. 고객님, 그랩코 밀폐형 휴지통 구매하시기로 결정하셨나요? 이제 그럼 인사하세요. 이 세상 모든 날파리들에게 안녕이라고. 이태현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소라입니다. 네, 쓰레기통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제품은 옛날 모델. 이 제품은요, 최신형 모델. 일단 디자인이 다르죠. 그리고 용량이 다릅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 원터치 개폐형이에요. 우리가 보통 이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차면 아무리 뚜껑을 내가 세게 꽉 닫아도 이 틈 사이로 쓰레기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거든요. 그거 진짜 싫잖아요. 근데 그랩코 휴지통은 이렇게 원터치 개폐라서 냄새 걱정 전혀 없으세요. 심지어 사중 냄새 차단 시스템이 적용돼서 그냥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그쵸, 공삼사님 공기청정기 같죠? 진짜 예쁘죠? 이런 화이트 컬러의 모던한 디자인이면 우리가 거실에 뒀을 때 이걸 누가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그쵸? 거기에다가 더 좋았던 건 바로 이 부분. 자, 맞습니다. 여러분이 손에 쓰레기를 묻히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연속 리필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랩코 휴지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백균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밀대걸레예요. 아니, 이런 옷 입고 왜 밀대걸레 소개하냐고요? 보세요. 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왔는데요. 제가 십 년 정도 자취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청소가 제일 힘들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물걸레질. 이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까지고 그래서 대충대충 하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laughs> 걸레 빠는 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근데 그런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준 게 바로 쓱 밀대걸레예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깨끗하게 때를 닦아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킷이 있어요. 이 버킷이 세탁도 되고 탈수도 돼서 그 자리에서 청소 후에 바로 탈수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밀대걸레랑 세탁기랑 합쳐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이제는요 정말 걸레를 빨면서 정말 세상 쉬운 물걸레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윤나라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잠자는 숲속의 공주를 보면서 와, 자는 동안에 왕자의 키스를 받고 사랑에 빠지다니 너무 로맨틱한 거예요. 내가 자는 동안에 꿈이 현실이 된다면? 바나다면 가능합니다. 제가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요. 양방, 한방, 전문기관 도움 받으면서 정말 수많은 다이어트를 하면서 내린 결론이요. 평생 할 수 있는 다이어트인가? 유지할 수 있는가? 바나다는요, 여러분. 내가 자는 동안에 다이어트가 되는 그 꿈 같은 일이 현실로 가능하다는 거죠. 방법도 너무 간단해요. 주무시기 전에 두 알만 먹으면 끝. 그럼 내 몸에서 어떤 작용을 하느냐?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내 몸 안에 있는 체지방을 쑥 잡아주고, 게다가 점심 저녁 내가 먹었던 그 라면, 빵, 떡 죄책감 갖고 드셨다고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가르시니아 성분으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가는 것을 컷, 컷, 컷! 이 두 가지가 만나서 시너지를 만들어내니까 내 몸 안에 지방이 쌓일 틈을 주질 않는 거예요. 말 나온 김에 저도 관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두 알을 이렇게 먹으면 지금 저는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제 몸 안에서는요, 나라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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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운동하고 있는 거거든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쉽게 다이어트가 되는데. 제가 작년 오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똑같이 먹고 똑같이 운동을 하는데 자꾸 군살이 쪄요. 우리 여자들한테는 다이어트 너무 힘든데 평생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으면 쉽게 건강하게, 심지어 바나다는 자는 동안에 다이어트가 된다는데
이렇게 꿈 같은 일들이 현실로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제 뭐랄까 어, 더 이상 야식을 먹지 않겠어. 실제로. 그러니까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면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보니까 이 제 몸속 안에 있는 위가 결국엔 위의 크기가 위에, 위가 크면 클수록 팽창하면 팽창할수록 팽창 크면 클수록 이제 식욕이 땡기는 게 우리 뇌에 신호를 보내는 거니까. 근데 적게 먹고 줄이고 적게 먹고 줄이다 보니까 위가 알아서 알아서 작아졌다는 표현을 쓸까요? 작아지면서 머리 뇌신호에는 어, 굳이 안 먹어도 되겠어. 그러면 성공이 되는 거예요. 턱선, 턱선 보고 싶으시잖아요, 여러분들. 복부지방, 뱃살 빼고 싶으시잖아요. 야식만 끊어도 되거든요. 정말 야식만 끊으시면 돼요. 자, 야식을 끊으려고 그랬는데 아, 도저히 혼자 스스로 끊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송 보시고 입국 심사를 하다 한번 꼭 구매 한번 해보세요. 꼭, 꼭. 왜 이 방송에서 구매해야 돼요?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한 금액입니다. 인터넷 최저가 이만 천사백 원의 배송료 기준에서 이만 천사백 원이고 저희 그립에서 라이브가 쿠폰 적용하시면 이만 오백 원까지 들어오시고 오늘 그립데이 쿠폰 삼천 원 시청하시면 삼천 원 쿠폰 받으시면 만 팔천오백 원까지 떨어집니다. 이거 구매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다이어트에 조금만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남녀노소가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정말 저를 설레게 했던 밀폐형 휴지통입니다. 왜 저를 설레게 했냐면 밑에 보시면 봉투가 매립이 되어 있어요. 왜 우리 일반 쓰레기 봉투 하시면 어때요? 그쵸? 펑퍼짐하죠? 근데 얘는 이렇게 한번 잡아주니까 냄새가 안 나가겠죠? 그리고 본체를 이렇게 말아주시고 이 뚜껑은 이 양옆에 있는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너무 간편하죠? 그리고 원터치로 누르시면 열리는데 집중하세요. 여기 안에 이너 캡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럼 냄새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쵸? 냄새가 나갈 수 없다고 얘도 진짜 끄덕이네요. 이 휴지통 어디에 두고 싶으세요? 구석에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색상 자체가 회색으로 정말 이쁘죠? 침대 옆에 두면 딱 인테리어한 느낌. 냄새 잡아주죠? 인테리어 할 수 있죠? 밀폐형 휴지통과 함께 하시죠.
이제 간단한 청소는 돌돌돌 그랩코 스트라이퍼 테이퍼 클리너와 함께 하세요. 이게 일명 돌돌이라고 불리는데 얼마나 청소가 잘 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외출 전에 거울 앞에 딱 섰을 때 어? 이 반려동물의 털, 먼지, 보풀하기 이럴 때 그냥 돌돌돌 끝이에요. 청소가 바로 끝! 바닥에 있는 머리카락, 차 속의 먼지, 심지어 침대에 흘린 이런 과자 부스러기까지 눈에 보일 때마다 돌돌돌 돌려만 주세요.
기존에 이런 돌돌이 물론 좋아요. 하지만 돌돌 탁 바닥에 늘러붙고 옷에 막 달라붙고 불편했죠. 근데 이제 특수 코팅으로 만들어진 이 그랩코의 스트라이프 형태가 점성도가 다르니까 막힘없이 돌돌돌. 청소는 더욱더 간단하게 이제는 돌돌돌 그랩코와 함께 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방송인 손혜성입니다. 저는 지금 아이 셋을 열심히 키우면서 또 방송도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프리랜서 엠씨로 또 모바일 쇼호스트 그리고 바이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laughs> 재밌고 즐겁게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혼 일 년차 병아리 세댁 최상아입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이 돌돌이 테이프 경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완승! 그래코 스트라이프 테이프 클리너인데요. 이 제품이 이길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스트라이프에 있어요. 보시면은 강한 접착제, 약한 접착제가 교대로 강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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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먼지랑 머리카락은 싹 가져오면서 바닥에서는 이렇게 잘 굴러갑니다. 이 제품을 저희 남편이 정말 좋아해요. 머리카락에서 해방됐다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신혼 초에 더 많이 싸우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 집의 이 평화지킴이 그랩코로 여러분의 가정에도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
어떻게? 네, 이 트렌치코트로 한껏 제가 여기에 봄을 가득 가지고 왔습니다. 야, 컬러 한번 보세요. 컬러 너무 예쁘죠? 트렌치코트라고 하면 지금 다들 생각하시는 컬러가 뭐 블랙, 네이비 아니면 베이지, 채도가 약간 낮은 컬러의 그런 톤의 어, 트렌치코트들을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당장이라도 봄 나들이를 가야 될 것만 같은 가볍고 경쾌한 컬러입니다. 근데 이 트렌치코트는요, 오버핏이에요. 오버핏이라서 좀 더 자유롭고 약간 낙낙하게 입으실 수가 있는데 어 그러면 이 라인을 어떻게 잡았을까? 더블 코트로 딱 라인을 잡아줬어요. 뒤에서 보셨을 때도 딱 라인 나오죠. 지금 제가 손 넣은 거 보이세요? 이 포켓 라인. 이 포켓 라인도 심심하지 않게 디자인을 다 잡아줬어요. 손을 넣었을 때도 좀 더 좀 엣지 있고 좀 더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라이트 블루의 오버핏 이 코트로요, 한 번쯤은 봄을 몰고 다니는 남자 돼보시는 건 어떠십니까? 감사합니다.
와, 유혜진 씨, 요즘 청소기 정말 잘 나왔죠? 아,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네. 근데요, 저는 이렇게 좋은 청소기 냅두고요, 이 슥싹 밀대로 바꿨습니다. 왠지 아세요? 이 청소기, 아, 먼지 버리는 게 일이에요. <coughs> 먼지, 먼지도 올라오고요. 아래 먼지 떨어지면 아, 또 청소해야 됩니다. 근데 이 쓱싹 밀대는요, 좋은 펄프 재질이 있어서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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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고 닦는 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손에 물 하나 묻히지 않고 접어, 접어, 접어 세척부터 탈수까지. 와우.
마지막으로요, 여기 아래에 있는 배수구멍에 물만 빼주면요, 청소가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설민석 강사님? 청소에는 우리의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네, 쓱싹 밀대였습니다.
가담따의 쓱 밀대걸레를 딱 두 단어로 표현해볼게요. 청소는 장비빨이다. <laughs> 자, 너무 간단합니다. 브러쉬가 달린 세척통에 걸레를 물로 헹궈주시고 바로 옆에서 원하는 강도로 탈수해주시면 끝! 자, 무릎을 꿇을 일이 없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굽힐 일이 없고 열 손가락에 힘을 줄 필요는 더더욱이 없습니다. 진짜 집안일 중에서도 제일 힘들다는 그 걸레질이 이 장비 하나면 쉽고 편해집니다. 어, 근데 저는 가담따 볼 때마다 이상순 씨 생각나요. 아, 렌다 쥐 이효리 씨 남편. 얼마나 섬세하고 여자 마음을 알아주는지 이 헤드가 백팔십 도 꺾이고 배수구가 원터치에 손잡이 그립감도 최고. 하, 제 미래의 남편도 좀 가담따 같았으면 좋겠네요. 쓱 밀대걸레와 함께 이제는 청소에도 장비빨 한번 제대로 세워보세요.
마음속까지 시원하게 청소해드릴게요. 그랩코 스트라이프 클리너입니다. 뭐가 좋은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눌렀다가 떼도 쫙쫙, 눌렀다가 떼도 앞으로 밀든 뒤로 밀든 내가 원하는 방향 어디로 밀어도 눌러붙는 게 없죠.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근데 저도 주부다 보니까 또 아이도 키우다 보니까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게 매트 정리를 해요. 그럼 저는 잠만 자고 일어났어요. 숨만 쉬었어요. 어제 분명히 청소기도 돌렸어요. 근데 먼지면 머리카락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는 거예요? 저는 여자라서 제 머리카락만 많이 빠지는 줄 알았는데 어우, 저희 남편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근데 저희 남편 욕하는 건 아닌데 치워요? <laughs> 죽어도 안 치우거든요. 그럼 제가 아침부터 이거 돌돌이 들고 막 쫓아다니는 거예요. 쫓아다니면서 하다가 딱 끊어지면 결국엔 제 손에 돌돌돌 만 다음에 무릎 꿇고 쫙쫙 붙이고 다니면서 어우 진짜 지겨워 죽겠어. 내가 언제까지 이런 뒤치다꺼리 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laughs> 이제 편하게 쫙 빨아들이시고 내 마음까지 깨끗하게 비우세요.
저 임민소는 지금 사회와 거리두기 중, 그립코 스트라이프 테이프 클리너는 바닥과 적절한 거리두기 중입니다. 그래서 바닥에 전혀 붙을 걱정이 없죠. 하나도 붙질 않아요. 왜? 여기 화이트 접착력 위로 오렌지 스트라이프가 굴곡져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닥하고 적절한 거리가 유지되면서 전혀 앞으로, 뒤로, 옆으로 붙을 걱정이 없죠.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로 걱정 없는 일.
신체에 무해합니다. 본드를 녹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무독성이에요. 하, 대박이죠. 그냥 이렇게 누워서 굴리기만 하면 청소 끝!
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초파리들이 아무리 소리쳐도 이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휴지통, 바로 이 그레코 밀폐형 휴지통인데 어떻게 가능한가 봤더니 원터치 방식이에요. 똥 누르는 순간 열리고 여기에 실리콘 패킹까지. 그러니까 나올 구멍이 없는 거죠. 저도 예전에 다른 휴지통 쓸 때는 아니 어디서 나오는 건지 이렇게 싹 나와서 저희 집을 다 점령했었거든요. 초파리가 집주인이 다 됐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집주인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밀폐형만큼은 믿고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한번 디자인 보셔야죠. 와, 뉴욕 아파트먼트에 그냥 갖다 놔도 딱 어울릴 것 같은 모던한 디자인. 요즘 디아이와이의 대세잖아요. 그만큼 인테리어부터 이 안에 짱짱한 기술력, 깨끗하고 맑고 자신있게 소리가 딱 나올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이 오늘 선택하셔도 후회 없을 그런 휴지통이에요. 오늘 한번 선택해 보시죠.